네, 동행에서 추진을 하고 있는 동학에서 통일로 제3강을 지금 문화공간 온 이사장 김종일 이사장님께서 한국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노력을 해서 확보를 했어요. 특히 저 노무현 정부 때 많은 걸 노력했고 특히 문재인 정부 들어서 많이 했어요. 심지어는 일본도 캐치 못한 정보 전력을 한국이 가지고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일본도 놀랬고 미국도 놀랬고, 그래서 그 사실을 알고 미국이 한국 정부를 어떻게 압박을 했느냐, 한일 간의 군사정보 협정을 맺으라고.
동북아 체제와 평화 통일로 가는 길. 그래서 이 줌 강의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 문화공간 온에서는 오프라인 모여서 이렇게 지금 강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난리가 난 거예요. 박근혜 정권 말기에. 그래서 그때 이명박 때. 네? 그래가지고 맺으려고 하다가 여론의 불똥이 나면서 밀려가지고 못한 거예요. 국민 여론 때문에. 그런 정도로 저는 우리 국민들이 현명하다고 생각해서 그분들이 대한민국의 현실이 어떤지에 대해서 나는 자각을 좀 한다면 나는 바뀐다고. 저도 그렇게 바뀐 거예요. 왜? 이게 레드 컴플렉스가 누구나 다 있는 거예요. 이 분단 상황에 살고 있으면. 그렇기 때문에 그걸 극복하는 과정에 대한 진실을 우리가 접한다면 제가 볼 때는 바뀐다. 왜? 진실의 힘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엄청난 진실의 파워 때문에 우리가 박근혜 정권이 세월호 또 덮어두려고 하는 게 그런 거거든. 진실이 밝혀지면 난리 나거든. 아주 아주 속된 말로 다 아작나는 거예요. 그런 게 얼마나 많겠어요. 네? 생사람도 잡아다가 고문시켜 해가지고 간첩단 만들고 간첩 사건 수없이 만들어낸 나라인데, 저는 그런 차원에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오늘 드렸던 얘기의 한 50% 이상은 제가 주로 이제 과거 한 30년 전부터 청년 대학생들, 노동자 찾으면서 전국을 많이 다니면서 또는 심지어 해외 초청도 받아 가서 강연하고 그랬는데 그 강연 원고가 이적 표현물이 된 거예요. 네? 어마어마한 이적 표현물로 둔갑이 돼서 그것 때문에 만 5년 10개월을 재판을 받았는데, 저는 그런 진실을 접하게 된다면 저는 우리 국민들이요 얼마든지 레드 컴플렉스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런 생각하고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실제적으로 줌 강의와 오프라인 이렇게 모임에서 강의하는 거, 하는 분위기는 완전히 틀리죠.
지금 정확하게 30분이 조금 넘었네요. 자, 대체적으로 여기 들어온 거 보니까 강의에 대해서 우호적으로들 들으신 것 같고, 그 다음에 많은 부분 공감을 표시해 주셔서 고맙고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죄송한 거는 우리 문화공간원 조합 내에 수많은 지금 소송에 제가 다 관여를 하고 있어서 그거 준비하고 또 뭐 최근에 여러 군데 또 임차장님들 쫓겨나는 이런 관련한 주책도 하고 이러느라고 죄송하지만 성실하게 강연 준비를 못했는데 어쨌든 그나마 잘 지킨 거는 시간만 제대로 <laughs> 지켜서 여러분들에게 맞춰드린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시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된다면 더 아주 좋은 내용으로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실감나게 우리 일그러진 대한민국 현대사에 대해서 정확히 진실을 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어쨌든 경청해 주시고 여러 가지 의견을 내주신 여러분들에게 고마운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는 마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